자, 바보도사의 바보 이야기. 이번 시간엔 비밀 거래에, 비밀 거래에 대해서 얘기해 볼 텐데요. 자, 비밀 거래, 선과 악의 비밀 거래가 있습니다. 예. 선, 악. 예. 어떠한 원리냐면요. 물고기를 잡을 때, 물고기를 잡을 때 이 사람이 얘기를 합니다. 얘야, 저기 가서부터 물고기를 몰아와라. 예. 물고기가 그러면 이렇게 이쪽으로 엄청나게 오죠. 예. 예. 그러면 결국 여기 쏙 들어가서 그물에 싹 걸리는 케이스입니다. 예. 그런 케이스인데요. 바로 이 선과 악이 그런 비밀 거래를 하지 않을까라는 이 바보도사의 그런 가설이에요. 야, 악아, 네가 좀 왕왕왕 짖어줘야지. 어? 이, 이 선량한 시민들이 어? 나한테 오지 않겠냐? 응? 이거 선량한 시민들입니다, 진짜. 예. 선량한 시민이 나한테 오지 않겠니? 또 악 또한 그럽니다. 선아, 네가 응? 좀 약해져 줘야지. 어? 나한테 이렇게 되지 않겠니? 하면서 막 서로 그 비밀 거래를 하는 거죠. 근데 가만 보면 선과 악은 나중에 뿜빠이를 합니다. 노나 갖는 거죠. 예. 그러면서 그 삼 대 칠 법칙에 의해서 서로, 야, 삼 대 칠 법칙입니다. 우리는 절대 서로 칠십 퍼센트 이상 갖지 말자. 이렇게 서로 약속을 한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 세상은 이 원리로 수천 년간 이렇게 지배가 되어 오는 것 같은데요. 바보도사가 그런 이런 상상을 해본 겁니다. 아, 그럼 악이 선, 악이 그 역할을 하는 거구나. 응? 역할. 액션이라고 하죠, 액션. 배우. 액션. 액션을 하는 거구나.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액션이구나. 어? 지금 이런 케이스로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 것을 가만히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남한, 북한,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인도, 파키스탄 이렇게 세계가 그렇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더 세계사에 연구를 하고 싶고 이 인류사에 연구를 하고 싶으신 분들, 이 바보도사한테 가르침을 주거나 이 바보도사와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주세요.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 자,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라는 말이 있죠. 이렇게 선과 악의 비밀 거래에 대해서 그 우리가 정확히 깨쳐, 깨, 깨쳐 나갈 때 그러면은 이, 이 사람들은 그 부당 거래는 못 하겠죠. 세- 사실 세상에 비밀 거래는 엄청 많습니다. 비밀 거래가 있어야 모든 사업이 돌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뭐, 왜냐면 그 뭐든지 알려주면서 거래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자기들만의 그런 비밀은 꼭 필요한데요. 부당하게 이렇게 거래가 되, 되는 것은 우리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협동, 협심하고 서로 소통을 해야 됩니다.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로 이렇게 전화해 주셔서 서로 소통하는 그런, 그런 앞으로의 미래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하하하. 자, 우리는 지금 여러 가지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많은 질병, 질병과 경제적 그런 이렇게 압박, 손해, 이, 이득, 사고, 사건 그런 걸 많은 걸 직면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 지, 그 원리, 내면을 파악해가지고 발본 세건, 세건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도움과 많은 멘토링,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선과 악의 비밀 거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엔 더 재밌고 더 의미 있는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제발!